안녕하세요. 광주 미희TV입니다. 오늘은 자궁 내막이 얇을 경우 난임병원에서 주로 하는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의료 급여 대상인 경우도 있지만 아직 정부에서 인정하지 않고 있어서 임의 비급여로 하는 시술도 있으니까 이 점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자궁 내강에 유착이 발생해서 문제가 되거나 과거력상 전편에서 언급한 대로 그럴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라면 자궁경 검사를 해서 확실하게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궁 내시경 검사는 수면 마취 하에서 내시경 카메라로 자궁 내강의 병변을 관찰하고 유착이나 내막염으로 섬유화된 내강 조직을 레이저나 미세가위로 제거해서 다음에 임신이 더 잘 될 수 있는 환경으로 내막을 바꾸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즉 검사 목적으로 시행해서 문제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수술적 교정을 하게 되는 거죠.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 사진은 자궁 내강에 유착이 발생한 건데요. 검정 화살표 오른쪽을 보시면 위아래로 지나는 유착 조직이 발생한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이 유착 밴드를 잘라주는 수술을 하고 임신 시도를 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이 외에도 여러 염증으로 인해 섬유화된 내막 조직이 있는지 보고 있다면 제거를 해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자궁경 검사를 해보는 것은 도움이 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근거 중심 의학이라는 측면, 즉 최고 레벨의 근거가 있느냐는 측면에서 본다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거는 부족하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는 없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부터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치료입니다. 프로기노바 같은 경구용 제제가 가장 기본적으로 쓰이는 약물인데요. 근래 품절 사태로 인해 많은 걱정을 안겨줬던 그 약 맞습니다. 2005년도에 조금은 좀 오래된 논문이긴 한데요. 이 약을 생리 이틀째부터 사용했을 경우에 적절한 내막으로 분화, 발달할 가능성이 70에서 80% 정도는 된다고 보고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치료에 반응을 하지 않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길게는 30일까지 고용량의 프로기노바, 즉 15에서 20mg을 경구 투여하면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라디올 혈액 검사를 병행해본 그런 논문들도 있었는데요. 통상의 배란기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E2 레벨을 유지했더니 내막이 약 8mm 정도까지 두꺼워졌다고 하였고 10에서 20일 정도 해보고 중단하지 말고 더 긴 기간 동안이라도 약물 투여를 해볼 것을 권유했습니다. 다른 치료로 이제 과배란 주사를 맞는 것인데요. 주사를 맞게 되면 생식기관인 난소 등에서 여성 호르몬 분비량이 늘어나서 자연스럽게 내막을 자극해서 두껍게 만들 수 있지만 실제 반응이 없는 분들이 더 많기는 합니다. 펜톡시필린과 토코페롤을 복합 투여할 경우에 대한 논문들이 발표됐었는데요. 400mg 정도의 용량을 복용했더니 평균 1.3mm 정도 내막이 두꺼워졌다는 보고도 있고, 다른 저자는 복합제제 복용 후에 내막이 두꺼워지고 임신율이 개선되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이 제제들의 내막 두께 개선 효과의 기전으로는 내막으로 가는 혈관을 이완시켜서 혈류를 개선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다른 저자들은 내막의 기저층이 파괴되어 있는 여러 다른 상황에서는 별 이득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스피린을 경구 투여하는 경우도 내막으로 가는 혈류 개선 효과가 있어서 도움이 된다고 하는 주장도 있지만 이 역시 이견이 많아서 그냥 사용해보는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르기닌 제제 역시 기본적으로 혈류 개선이 되는 기전인데요. 생리 시작하면 하루 4번 6g 정도의 아르기닌을 복용하면 되는 것으로 이제 되어 있고, 종합 비타민에 들어있는 것은 용량이 작아서 큰 효과는 없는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단 혈압이 낮은 분이나 허피스 바이러스 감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비아그라는 아시다시피 발기부전제로 쓰이고 있는 약물인데요. 여성에게 질정으로 투여 시에 혈액순환 개선 효과로 인해서 내막혈관 발달이 좋아지는 것으로 알려져서 여러 센터에서 내막이 얇아서 임신에 실패한 경우에 사용해보고 있는 그런 약입니다. 오래된 이야기지만 2000년도에 Human Reproduction이라는 유명한 학술지에 실린 내용을 보면 질정으로 사용하는 비아그라는 자궁동맥 혈류의 개선 효과가 있어서 시험관아기 시술을 하는 환자 중에 내막이 얇은 경우에 효과가 있다라고 보고했고, 다른 논문에서는 위에서 소개한 여러 약제 중 비아그라가 그래도 가장 임신율이 높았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이제 표를 보시면 보다 직관적으로 이해가 가실 텐데요. 비아그라가 아르기닌이나 비타민 E 등보다 월등히 임신율 향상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2020년 최근에 발표된 논문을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효과가 있다 없다 많은 의견이 있었는데요. 이 메타 분석에서는 실데나필, 즉 비아그라가 자궁내막을 두껍게 하고 임신율을 향상시킨다, 이렇게 결론 내렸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표는 통계적인 방법으로 여러 저자들의 연구 결과를 나열한 것인데요. 화살표를 보시면 0보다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왼쪽에 나열된 영문 이름들이 저자들과 논문 발표 연도이고 그들의 검사 결과 중간값이 0보다 우측에 있으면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9개 연구에서 모두 내막 혈관 발달이 좋아졌다고 하는 결과를 보인 것으로 비아그라는 이런저런 치료에 듣지 않을 때 사용해봐도 좋은 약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주치의 선생님 판단하에 상황에 따라 사용해보는 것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내막이 얇은 이유가 너무 많고 그 이유가 혈류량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위에서 언급한 이러한 보조치료가 전혀 듣지 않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내막이 얇은 환자의 시험관 아기 시술 시에는 이러한 내막 강화 치료가 매우 어려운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제 세 가지 치료가 있는데요. 하나는 GCSF라는 일종의 성장인자를 이용해서 자궁내막을 두껍게 해보려는 시도이고요. 두 번째는 혈관 내의 혈소판을 농축해서 자궁내강에 도포하는 혈소판 농축액 시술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내에서 많이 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혈소판 농축액을 자궁 내시경 검사를 해서 직접 내막의 기저층 위에 주사해서 내막을 좋게 만들어 보려는 이런 시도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까 마지막에 언급한 혈소판 풍부 혈장 도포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